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신형 엑스엠쓰리가 나왔습니다. 뭐 부분 변경까지는 아니고 연식 변경이에요. 연식 변경은 그냥 변경이라는 말 때문에 조금 오해하실 수 있는데 그냥 업데이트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개등이 사라졌고 그 다음에 크롬 도금 같은 게 조금 뭐 형상이 바뀌었고 여러 가지 뭐 변속기나 엔진 세팅 뭐 이런 것도 조금 더 안정적으로 바뀌었다고 하는데 오늘 요 얘기 빨리 전해드릴게요. 르노삼성 신형 엑스엠쓰리 나왔다. 아, 근데 조금 아쉽네.
미디어오토.
엑스엠쓰리 연식 변경 모델, 뭐 사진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바뀐 거 없습니다. 이 차가 나온 지 한 십오 개월 정도 됐으니까 아직까지 뭐 뭔가 대대적인 변경할 시기는 아직 아니에요. 이 차가 이천십구 년도 봄에 서울모터쇼에 컨셉트카로 처음 나오고, 그다음에 러시아에서 뭐 아르카나라는 이름으로 파네 뭐 어쩌네 어쩌네 뭐 그게 우리나라에 똑같이 들어오네 아니면 조금 변경돼서 들어오네 막 이런 얘기 하다가 이천이십 년 삼월, 그러니까 작년 삼월에 출시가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 일 년 조금 지난 한 십오 개월 정도 지났나요? 이때 이제 연식 변경 모델이 딱 나온 거죠. 연식 변경은 말 그대로 이렇게 일 년마다 뭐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고 뭐 이러는 거예요. 뭐 변경이라는 말보다는 그냥 업데이트 뭐 요 정도 보시면 되는데, 기존 모델에서 좀 미숙했던 것들, 요런 것들을 좀 업데이트를 합니다. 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해서 좀 뭐 변속기나 뭐 엔진 요런 것도 좀 더 부드럽게 하고, 그리고 뭐 경쟁차에는 아주 인기가 좋은 옵션인데 우리 차에는 없었던 거 요런 것 좀 집어넣고, 그 다음에 뭐 좀 새로운 느낌을 조금 조금 그래도 좀 내야 되잖아요. 요런 것들을 무슨 크롬 장식 같은 거나 뭐 램프 안에 있는 뭐 뭐를 뭐 램프를 어떻게 어떻게 돼서 해서 요거 좀 티나는 것들을 조금 조금씩 바꾸기 쉬운 것들, 티나기 쉬운 것들 뭐 이런 것들 조금 조금 바꿔서 하는 게 보통 연식 변경입니다. 엑스엠쓰리도 전형적인 연식 변경이죠. 바꾸면 좀 티가 나는 크롬 도금 위주로 딱 바꿨습니다. 안개등을 없애고 거기에 크롬 장식을 좀 새로운 형상으로 딱 넣은 게 딱 눈에 띄죠. 안개등 딱 없앤 거는 또 이제 얘기 나올 것 같긴 한데, 르노삼성 측에서는 주간주행등이 안개등 역할을 이제 잘 하기 때문에 과감하게 안개등을 삭제하고 그 자리에 아주 새로운 형상의 크롬 도금을 넣어서 새로움을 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앞 펜더, 앞바퀴와 그 문짝 사이에 있는 앞 펜더 장식, 요것도 조금 형상을 바꿨고요. 그 다음에 문짝 밑에 크롬 도금 길쭉하게 들어간 것도 조금 형상을 좀 더 스피디한 느낌이 조금 나게, 예, 앞과 뒤에 방향성이 조금 있게 그렇게 크롬 도금을 조금 바꿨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컬러를 하나 추가했습니다. 소닉 레드, 한마디로 새빨간색, 예, 새빨간색이 추가됐습니다. 아이티 기술도 꽤 보강을 했는데요. 차에서 앉아서 결제하는 어, in-car payment라는 단어를 쓰네요. 예, 뭐 현대기아에서는 카페이 뭐 이렇게 쓰는데, 예, 차에서 이렇게 결제하는 이런 건데, 이제 주유소나 뭐 드라이브 스루 같은 데에서 차에서 내리지 않고, 예, 아니면은 뭐 카드를 뭐 전해주거나 이러지 않고 차에서 바로 뭐 비밀번호 같은 거 눌러서 결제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이랑 뭐 차선 유지 장치 요거를 좀 복합하면은 반자율 주행 기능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 어, 가장 최고급 모델인 이백육십 알이 시그니처 모델에서는 기본 적용을 했습니다. 뭐 요런 것들 옵션이 조금 조정되고, 하여튼 요런 변화, 새로운 기술도 조금 들어가고, 그리고 뭐 옵션도 조금 조금 조정하고, 요게 전형적인 연식 변경이죠.
사실 보도자료를 뭐 이렇게 읽어보고 저렇게 읽어보고 해도 사실 기대되는 거는 크게 없는데, 뭐 엔진이나 변속기 이런 것들이 이제 유럽 스타일로 만들었기 때문에 엑스엠쓰리가 경쟁차에 비해서는 조금 좀 거친 느낌이 좀 있었어요. 출발할 때 조금 어, 듀얼 클러치 변속기가 좀 거칠게 작동한다거나 또 일 점 삼 리터 터보 엔진이 조금 거칠게 작동한다거나 해서 아 이거 좀 부드럽게 좀 만져야 되는데 라는 그 생각이 들었었는데, 요것도 다 뭐 좀 매끈하게 만들었다고 하니까 요거는 목요일 날 직접 저희가 기자단 시승회가 있거든요. 요 시승을 하면서 요 어느 정도 엔진과 변속기가 조금 부드럽게 세팅을 좀 업데이트를 했는지 요 느낌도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가격이 조금 오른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기존에 비해서 이제 기본으로 적용한 옵션들이 많이 생기면서 뭐 그렇게 느껴질 수 있다고 얘기는 합니다. 이거는 제가 조목조목 이거를 기존 가격표랑 이렇게 조목조목 아직 따지지는 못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기존보다 가격표상에 있는 그 숫자는 기존보다 소폭 올랐습니다. 엑스엠쓰리는 꽤 괜찮은 차예요. 예, 뭐 시동 꺼짐 같은 거 있어가지고 리콜도 하고 해서 출시 초반에 품질 문제 이런 것들이 조금 있기는 했는데, 뭐 지금 봐도 이 소형 에스유브이들 쫙 늘어놓고 보면은 엑스엠쓰리가 단연 튑니다. 일단 스타일도 멋있고 상품성도 괜찮고, 그리고 차 크기도 소형 에스유브이 중에서는 좀 큰 편이기 때문에 좀 한 등급 위의 차를 탄다 라는 느낌까지 받을 수가 있어요. 다른 소형 에스유브이들은 사실 소형차를 약간 높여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엑스엠쓰리는 준중형 차를 약간 올려놓은 것 같은 느낌이죠. 일단 차의 크기를 뭐 결정할 수 있는 앞바퀴와 뒷바퀴 사이의 거리, 이 휠베이스, 요게 신형 아반떼랑 똑같습니다. 이천칠백이십 밀리미터. 게다가 이 늘씬한 쿠페형 스타일, 뒷부분이 아주 날렵하게 생기고 섹시하게 생긴 이 쿠페형 스타일은 사실 좀 쿠페형 스타일 그러면은 괜히 얼마 더 비싼 뭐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리고 실제로도 뭐 엑스쓰리랑 엑스포, 그러니까 엑스쓰리를 기본으로 쿠페형 스타일로 만든 게 엑스포잖아요. 그리고 엑스파이브보다 엑스식스, 요 쿠페형 스타일로 만든 엑스식스가 좀 비쌉니다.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쿠페형 스타일로 만들면 조금 더 비싸진다 라는 인식이 있는데, 딱히 또 엑스엠쓰리는 다른 소형 에스유브이들에 비해서 딱히 또 비싸다고 얘기할 수도 없어요. 오히려 저렴하면 저렴했지 더 비싸진 않거든요. 하여튼 지금 봐도 엑스엠쓰리는 상품성이 꽤 있고, 소형 에스유브이 중에서 가성비 이런 것들 따지거나 아니면은 그냥 가심비 뭐 이런 것들 다 따져도 저는 지금 사라 그래도 엑스엠쓰리를 살 것 같아요. 진짜로. 내가 이제 나이가 들어가지고 좀 큰 차 타고 그래서 그렇지, 내가 사회 초년생이면은 엑스엠쓰리 샀다니까.
띠리릭 띠리릭 띠리릭.
유감스러운 게 있어. 아, 엑스엠쓰리 신형 나왔다 그래서 제가 조금 기대를 한 내가 다 민망해질 정도의 유감스러움입니다. 엑스엠쓰리가 유럽 수출을 해요. 부산 공장에서 만들어서 유럽의 르노 아르카나라는 이름으로 팝니다.
유럽에서 팔고 있는 르노 아르카나, 이게 전량 부산 공장에서 만들어서 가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이런 생각하잖아요. 부산 공장에서 만든 엑스엠쓰리나 부산 공장에서 만든 르노 아르카나나 똑같이 생기면은 아무 불만 없잖아. 그냥 엠블렘만 바꾸고 아무 불만 없잖아. 당연히 그럴 줄 알았더니, 아, 유럽에 더 멋있는 걸 팔어. 유럽엔, 아, 이거 더 멋있는 게 있어, 유럽에는. 아, 내가 이 사진을 왜 봤지? 그냥 아르카나도 있고 아르카나 알에스 라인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아르카나 알에스 라인은 앞범퍼가 훨씬 더 근사하게 좀 약간 달리는 차처럼 생겼어요. 엔진이나 뭐 변속기나 이런 거는 바꾸진 않은 것 같아. 근데 알에스 라인, 아, 이거 앞범퍼, 이거 부분 변경 때를 위해서 남겨놓은 건가? 이거 이렇게 만들어서 멋있게 만들어서 유럽에만 딱 주고 우리나라는 아직 그냥 안개등 없어진 엑스엠쓰리만 그냥 연식 변경이라고 그래서 팔고, 요런 거 하면은 이제 조금 이제 유감스러운 거죠. 그래가지고 제가 르노 삼성 자동차한테 전화했죠.
야, 니네 왜 알에스 라인을 멋있는 거 유럽에만 하고 우리나라에는 언제 들어오려고 그러니? 그랬더니.
아직까지 국내 도입은 어, 논의된 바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유감이야. 똑같은 떡을 줘도 남의 떡이 더 커 보이는데, 이거 남한테 더 좋은 떡을 줬어, 더 예쁜 떡을 줬어, 당연히 남의 떡이 커 보이죠. 앞범퍼만 그런 게 아니에요. 옆에 옆구리에 붙은 그 펜더에 붙은 장식도 알에스 라인 딱 이런 배지가 딱 붙어 있는 게 조금 더 좀 있어 보입니다. 엑스엠쓰리 연식 변경 모델에는 요 자리가 그냥 허옇게 비어 있어요. 마치 뭔가 글씨를 써줘야 될 것처럼 비어 있어. 너무 외로워 보인단 말이야. 게다가 이 알에스 라인 실내, 아, 그냥 건빨 조합에다가 스웨이드 같은 거 딱딱 써가지고 뭔가 딱 달리고 싶은 그런 젊은 그런 느낌이 그냥 막 나오거든요. 에너지가 그냥 차 실내에서 막 나와. 몇 마리가 안 되지만 에너지가 막 나와. 아, 알에스 라인 우리나라 엑스엠쓰리에도 빨리 도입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전해드릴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목요일에 엑스엠쓰리 기자 시승회를 한다고 하니까 그때 영상 바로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요 엑스엠쓰리 연식 변경 모델, 요 신형 엑스엠쓰리에 관한 궁금한 것들, 예, 요거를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목요일날 시승할 때 조금 더 그쪽을 조금 더 보고 바로바로 목요일날 영상 찍으면서 어, 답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엠쓰리 신형 모델에 대한 궁금한 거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구독! 구독 꼭 눌러주세요. 예, 구독 안 누르고 보시면은 조만간 단속 뜹니다. <laughs> 조만간. 그리고 조만간 저희가 대대적인 구독자 이벤트를 할 거예요. 예, 그때 뭐 허둥지둥 구독 누르고 이런 분들 제외될 수 있어요. 적어도 한 한 달 정도 구독하신 분들만 이렇게 뭐 이렇게 이벤트 할 수 있어요. 서둘러서 구독 누르시기 바랍니다. 구독 안 누르고 보시는 건 이거 진짜 안 되는 거야. 구독!
미디어오토.